네, 안녕하세요. 10분 주식입니다. 요거 지금 하려고 하는 거는 제가 저번 주에 영상 한번 찍었었는데, 이제 급등주 종목들의 공통점으로 지금 이동평균선이 모이고 있다, 이렇게 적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번 주에 봤던 패턴들 중에 이제 급등 나왔던 종목들이 대부분 이제 이평선들을, 이동평균선들을 모았다가 한 번에 올리는 모습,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여줘가지고 제가 봤던 종목들 중에 이제 이동평균선을 모으고 있었던 종목들이 무엇이 있나, 그 기준으로 한번 체크를 해봤습니다. 일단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렇게 총 25가지의 종목을 선택을 했고, 결과적으로는 25개 종목을 다 종합했을 때 마이너스 1.35%가 나왔습니다. 좋지 않은 결과가 나왔죠. 그래서 제가 그런 급등하는 패턴을 많이 보고 그 종목들을 선정해서 테스트를 해봤는데, 이게 역시나 오른 종목들에 대해서는 그런 패턴이 보였지만 모든 종목은 그렇게 되는 건 아니었다. 요거를 한번 테스트를 잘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 급등 패턴에서 지금 이평선 모으는 형태의 차트가 있더라도 좀 주의를 깊게 볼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그런 걸 테스트 해봐주면서 이제 패턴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이런 거를 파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거 간단하게 제가 선정한 방법은 지금 1월 12일, 그러니까 저번 주 목요일이죠. 그리고 이번 주 목요일 가격을 이렇게 쭉 나열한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서 이제 전 가격 대비 오늘 가격이 등락률이 어떻게 되는지를 쭉 적었습니다. 쭉 적고, 그 다음에 지수도 지금 영향을 분명히 주기 때문에 지수가 1월 10일보다 19일이 조금 더 높았어요. 그래서 얼마 크게 차이 나진 않는데 0.29% 그래도 높았습니다. 그래서 지수의 영향을 받을 수 있는 0.29%만큼 지금 원래 등락률에서 반영을 해서 요 수치보다 더 낮게 나오도록 조정했습니다. 여기 보면 누트리도 원래 등락률이 마이너스 2.86%인데 지수 오른 거를 감안해서 2.85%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보정을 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그리고 지수는 일단 좀 편하게 다 코스닥으로 반영을 했어요. 분명히 등락이 큰 종목들이 대부분 코스닥이기도 해서 좀 편의상 코스닥으로 반영했다는 점 유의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결론을 내고 나서도 이게 어떤 종목은 분명히 여기 젠큐릭스 보면 마이너스 21%, 5일 만에 20%나 하락한 종목이 있고, 서플러스글로벌, 그 다음에 경남제약 이런 것들도 17, 16이면 일주일 만에 엄청나게 많이 떨어졌죠. 그에 비해서 역시 플레이디나 아니면 디와이디 그리고 디오 이런 종목들 거의 20에서 13%가량 상승을 해줬는데, 많이 오른 종목 세 가지와 그 다음에 많이 떨어진 종목 요 세 가지만 일단 리뷰를 하면서 보겠습니다. 종목 리뷰를 한번 볼 텐데, 일단 제일 많이 오른 종목 디와이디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디와이디 지금 요 패턴이죠. 여기서 이 종목에 대해서 한번 분석을 해 볼 텐데, 일단 살짝 이렇게 크게 보겠습니다. 지금 저항, 거래량 터뜨리면서 올라왔던 부분의 상단이 지금 여기 보이죠? 보이고 이 전고점의 위치 정도에 역시나 저항이 있었던 걸 확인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급락 나왔던 부분, 요 부분들이 분명히 큰 매물대로 작용을 합니다. 왜냐하면 요 가격대가 오면 이제 이 가격에 있었던 사람들이 매도세를 강하게 나온다는 거죠. 매도세가. 그래서 요 가격대에 분명히 강한 저항이 있음을 확인을 했고, 지금 올랐는데 오르면서도 지금 이 저항을 무시하면 안 되겠죠. 그리고 지금 가격대가 대충 요 가격대니까 이전 박스권의 하단 정도에 지금 가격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일단 저항이 생각보다 꽤 클 수 있어요. 이거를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이 급락 나왔던 이 부위와 지금 고점 라인이 정확하게 딱 맞아 떨어지는 게 좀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혹시 요 종목 보유하고 계신 분이면 16,020원 요 라인에는 매도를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매수는 지금 아까 저항 라인에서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매수는 역시 권장드리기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요 종목이 이평선을 모았다가 간 종목 중에 지금 제일 많이 올랐네요. 제 20% 급등해 줬습니다. 그 다음 많이 올랐던 게 플레이디와 그 다음에 디오입니다. 플레이디 디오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플레이디부터 네, 플레이디입니다. 요것도 지금 241선 어제 이쁘게 뚫어줬네요. 요 241선이었던 부분은 이전 고점 라인 뚫어준 모습 너무 좋고, 오늘 또 빠졌는데 빠지면서도 지금 241선을 아래 꼬리 달면서 버텨줬죠. 요거는 역시나 이전에 저항이 됐던 라인이 다시 지지로 바뀌는 모습, 그거를 확인할 수 있었고, 조금 당겨보면 역시 파동이 한번 있었던 부분이죠. 요 파동이 있었고, 여기 지지는 60일에서 떨어지면서 눌림목을 보여주고, 결국 오늘 어제 급등 보여줘서 많이 올랐네요. 여기 보니까 오늘은 좀 조정은 받았지만 어쨌든 지지는 6,000원 라인이 큰 지지가 있는 거를 보여줬고, 요거를 조금 크게 보겠습니다. 크게 봤을 때도 역시 여기 맞았던 흔적들, 여기 지지 받았던 흔적들이 있죠. 근데 이 지지가 지금 아래로 들어갔으니까 역시 저항이 된 겁니다. 저항이 됐다가 여기서는 저항이 됐다가 지금 241선을 뚫고 전고점 뚫은 라인에서는 역시 다시 지지로 되는 모습. 그래서 6,000원 지지가 꽤 괜찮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전 이까지 올랐던 라인을 보면 요런 부분에 지금 살짝 매물대가 있었네요. 매물대 있는 부분 맞고 떨어졌고, 이것도 아무래도 이게 대세 하락해서 쭉 내려왔던 종목이다 보니까 좀 앞쪽에 저항이 꽤 있어 보입니다. 요런 데가 지금 다 저항 라인으로 잡고 있습니다. 6,700원부터 대략 8,100원 요 라인에서 꽤 큰 저항이 있을 겁니다. 왜냐면 매물대가 많이 쌓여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 보유하신 분이면 일단 잘 올라가면 7,800원 정도 라인을 볼 수 있을 것 같고, 그 밑에 라인은 이제 아까 6,000원인데 어제 고점 라인 정도까지 올라가면 그래도 한번 매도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꽤 괜찮아 보입니다. 파동도 지금 봤을 때 여기 첫 번째 파동이 있었고, 그 다음 눌림 받다가 두 번째 파동이기 때문에 역시 시세를 보여주고 이제 떨어질 가능성도, 여기 분명히 지지가 있다고는 하지만 떨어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지금 많이 수익 난 부분에서 한번 수익 실현해 보는 게 좋아 보입니다.
매수하실 분도 지금 위치상은 조금 애매합니다. 241선 버텨줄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에 또 뺄 수도 있기 때문에 요거는 매수는 역시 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단기 급등했기 때문에 요것도 역시 위험하겠죠. 다음 종목 디오입니다. 디오도 지금 6월 12일 요 가격대인데 요 라인에서 딱 보여줬고 오늘 지금 흐름이 좋네요. 121선까지 이쁘게 뚫어주는 모습 좋습니다. 그리고 이 아래쪽에도 21선이 61선을 크로스하는 모습, 이런 것들은 좋은 모습이었습니다. 조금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확대해서 봤을 때 오늘 가격대 멈춘 데가 오늘 7% 상승해서 또 좋게 끝났는데 여기에 약간 저항이 있어 보입니다. 이것도 대세 하락하다 보니까 요런 것들이 결국에 계속 올라가는 와중에 맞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지금 241선 내려오고 있었고, 그 다음 요거 잠깐 확대해서 보면 요런 부분이 약간 박스권의 약간 상단부, 상단에서 조금 중단부, 그리고 여기도 급락 한번 있었죠. 급락의 하단부 라인이 지금 저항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그러니까 한 26,700원쯤에 아직 많이 남았죠. 지금 23,000원대 정도 가격대니까 아직 요만큼 분명히 여력은 남아있지만 여기서 지금 매물대가 꽤 보인다. 꽤 보이고 지금 계속 급등 흐름 보여줬으니까 분명히 눌리는 위치도 발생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저항이 분명히 여기 22,800원에 있는 게 보이기 때문에 내일 시초가에서도 한번 매도를 생각해 보는 게 괜찮아 보입니다. 좀 더 끌고 가실 분들은 아까 얘기했듯이 한 26,700원 라인 요까지 가져가는 게 만약 이 정도 가격이 오면 이제 매도를 한번 더 또 크게 생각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떨어진 종목에 대해서 탑3, 많이 빠진 종목 탑3에 대해서 한번 이 종목 왜 떨어졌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젠큐릭스입니다. 젠큐릭스 무려 21%, 2일 만에 21% 빠졌는데 여기 지금 여기 이평선 모인다고 봐줬던 곳이 여기죠. 딱 요 약간 작은 음봉인데 지금 이평선들이 많이 모여 있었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쭉 빼는 모습, 그리고 여기서 갭하락 심하게 나왔죠. 여기 갭하락 심하게 나왔는데 대략 시가가 마이너스 23%부터 시작을 했네요. 요 아래쪽이겠죠. 그리고 다시 고가 10%까지 올렸다가 종가는 또 마이너스 18% 정도에서 무너지는 모습. 그래서 요거 제가 아까 찾아보면서 제가 뉴스나 이런 것들을 많이 일부러 안 찾아봅니다. 영향을 분석하는데 미칠까봐. 근데 요거는 급락이 나서 찾아보니까 역시 유상증자. 대부분 요렇게 한 번에 급락하는 경우는 대부분 유상증자입니다. 아무리 그 안 좋은 악재가 나와도 이렇게 한 번에 잘 떨어뜨린 뉴스는 그렇게 많지 않아요. 이런 유상증자 아예 직접적으로 가격대를 내릴 수 있는 뉴스 말고는 아마 유상증자가 대충 한 4,300원인가 정도에 들어온다고 들었었는데 그 가격대에 비하면 지금 훨씬 높은 가격이니까 하락 추세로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사실 뭐 개인 입장에서는 예측하기 힘든 범위에 속하는 패턴이기 때문에 정말 변수가 많죠, 요 주식 시장에서는. 그래서 이런 거 맞았을 때는 사실 그냥 저는 이게 마지막 불꽃이었을 수 있었다고 생각해요. 여기 지금 긴 꼬리 달고 나왔죠. 그러니까 이런 것도 뭐 세력이 정확히 알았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낮은 위치에서 시작해줬지만 결국에는 긴 꼬리 달고 내려왔다는 거는 주도 세력이 팔았다는 겁니다. 최대한 손해를 보지 않으려고 하는 선에서. 그래서 요거는 결국에는 4,300원인 정도가 유상증자니까 그 가격까지도 충분히 내려갈 수 있는 좀 안 좋은 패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보유하고 계신 분은 안타깝지만 그래도 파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매수는 역시 절대 하면 안 되겠죠. 그 다음은 많이 했던 게 서플러스 글로벌입니다. 서플러스글로벌. 요 종목도 지금 11 요 라인 때 지금 확인을 했는데 요 가격대 잠깐만 지워보요. 요 가격대 확인했는데 쭉 빠져서 대략 한 17% 정도 빠졌습니다. 빠졌고 241선 분명히 제가 저번 만든 영상 보면 241선 올라탄 형상의 좋은 패턴입니다. 그리고 여기 골드 크로스 만들어주고 지금 정배열 상태 정확하게 만들어줬죠. 241선을 올라탄 정배열 상태. 하지만 요 앞에 매물대가 생각보다 많이 부담스러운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고가 라인이 지금 여기 라인을 봤을 때는 꼬리가 길기 때문에 여기서 많이 팔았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기도 거래량 또 많이 실은 긴 꼬리이기 때문에 많이 팔았을 가격이 높고, 중요한 게 여기서 보면 이 상단 라인과 요 상단 라인, 그러니까 고점이 낮아졌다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전형적인 쌍봉을 그릴 수 있는, 쌍봉보다도 안 좋은 고점이 더 낮아지는 형태를 그렸다는 거는 조심해야 될 위치이고, 제가 분명히 이전 어제 영상에서 정배열이 만들면 분명히 좋다고 얘기를 했지만 또 요런 안 좋은 것도 같이 반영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좀 더 보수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이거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빠질 가능성이 꽤 높아 보입니다. 여기 지지를 분명히 하려는 모습이 있습니다. 241선 지지가 강하기 때문에 어제 꼬리 밑으로 살짝 뺐지만 다시 241선 지켰고, 오늘 또 241선 밑에서 시작했지만 결국 종가 241 위에서 마무리 시켜줬습니다. 그래서 지지하려는 세력도 분명히 요 모습도 분명히 보이고, 그 다음에 여기 쌍봉의 하락 쌍봉 나왔던 모습도 분명히 보이기 때문에 좋은 점과 나쁜 점이 같이 있는데, 어쨌든 좀 더 수익을 지키기 위해서는 좀 더 보수적으로 생각을 해서 매도를 생각해 보는 게 저는 좋아 보입니다. 그 다음 종목 경남제약입니다. 경남제약도 이평선 모였을 때가 지금 딱 요 위치네요. 요 위치에서 모였고, 지금 추세가 241선을 지켜, 241선, 21선이 겹쳐 있으면 꽤 강력한 지지가 돼야 되는데 그걸 지키지 못하고 쭉 빠진 모습 보여줬습니다. 이런 거는 이제 지지가 사실 깨진 건데, 그러면 이제 요렇게 급락이 나올 수 있는 겁니다. 요 패턴을 굉장히 조심해야 되고, 데드 크로스를 무려 강한 이평선 두 개를 뚫고 내려간 거기 때문에 이거는 충분히 급락이 나올 수 있는 위치였습니다. 이때 9.5%나 빠졌고, 많이 빠졌네요. 9.5%, 거의 4.5%, 오늘 또 대장이 0.5% 쭉 빼면서 이제 급락 패턴 보여줬습니다. 지킨 위치는 또 여기 21선, 61선이 강하게 지지를 해줬는데, 안 좋은 거는 분명히 눌리면서 갈 수는 있었어요. 하지만 눌리면서 갈 패턴이었으면 21선과, 아이고 죄송합니다. 21선과 241선이 여기 있는 요 라인에서 지지가 한번 나와서 다시 올리는 모습을 보여줬어야 돼요. 근데 요 같은 경우에는 그냥 뺀 거는 사실 시세가 끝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일단 고점도 지금 고점 라인대를 지금 계속 높이고 있는 추세였다가 그 다음 고점이 안 나왔고, 그 다음에 저점 라인 때 시작했던 부분, 저점 라인 눌러줬던 부분, 여기도 어떻게 보면 눌러줬어야 되는데 누르지 않고 지금 그냥 뺐다는 부분. 그러면 요게 더 하락 추세로 갈 수 있고 시세가 끝났다고도 볼 수 있는 위치까지 온 겁니다. 그거를 좀 주의를 해 주셔야 되고, 여기도 분명히 이 종목 자체도 경남제약 굉장히 핫한 종목이었고, 거래량도 꽤 터뜨리면서 이제 급등 보여줬던 종목이기 때문에 역시 많이 급등한 종목에 대해서는 어떤 패턴이라도 주의 깊게 보고 조심스럽게 들어가야 된다는 거, 그리고 웬만하면 매도를 그렇게 권장드리지 않는다는 거 다시 한번 확인을 했고, 그 고점 라인 때 부분 한번 끄어 봤을 때 대략 여기 부분에서 맞는 라인이 있었네요. 그리고 제가 보기에는 여기 급락 나왔던 부분이 있으니까 요 라인대가 꽤 큰, 요 라인대가 꽤 큰 저항일 거라 생각합니다. 여기도 전고점에서도 다 이 라인 맞았었고, 요 라인, 하지만 살짝 뚫어서 올라갔지만 결국에는 빠졌다는 거. 요거는 이제 또 올라가기는 꽤 힘들어 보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절대 매수를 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일단 이평선이 모이는 패턴에 대해서 한번 확인을 해봤었는데 역시 절대적으로 맞진 않았다. 그리고 상승한 종목이 25개 중에 10개고 하락한 종목이 15개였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패턴에 대해서 한번 주의는 하되 이렇게 여러분들도 상승한 패턴이 보인다면 그 패턴이 정확히 맞는 패턴인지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이제 다른 종목에도 한번 대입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좀 길게 설명한다고 영상 길어졌었는데, 일단 내용만 참고는 해주시고, 여러 종목들에 대해서 제가 봤던 많이 올랐던 종목, 떨어졌던 종목에 대해서도 리뷰를 했으니까 요 시선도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